아슬 아슬 오징어 맥반석 오징어 맥반석 오징어 맥반석 오징어 맥반석 오징어 맥반석 오징어
왜 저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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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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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다! 오징어! 아!
맥반석 오징어 맥반석 오징어 맥반석 오징어.
아, 나 따라오지 마! 나 따라오지 마! 나 따라오지 말라고! 나 따라오지 말라고! 아, 나 따라오지 말라고! 나 따라오지 마! 네, 안녕하세요. 피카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브입니다.
자, 오늘은 자, 제 이름은 카츄피 좀비고고 이브이님은 이브이 좀비고입니다.
음. 안녕하세요, 이브이 좀비고입니다.
방송,
<clears throat> 아이고.
방송 이름 뭐임? 이브이 이브이 뭐 뭐뭐 카츄피 뭐뭐.
카츄피 치시고
아니, 방송이 뭐냐고!
방송이요? 아, 그렇구나. 이브아.
아지렁. 자, 딸 귀집을 부릅니다. 유일한 소녀를 부릅니다. 이제 없습니다.
이분 볼레비.
칠십사 이거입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가 반가.
고고 할까요? 다 레벨 높은데.
아니 아니 아니.
어, 잠깐만.
두 명만 더 들어. 교장 안에. 가면 모드 아주 재밌게
야, 푸, 푸딩이 어딨어?
그냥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, 레벨이 다 높아.
<coughs> 저 푸딩이 클랜 압니다.
어, 어, 나 따라와, 나 따라와.
푸딩이 카카오톡 클랜.
따라와.
저 거기 이 클랜이었는데, 카카오톡 클랜. 저 지금 하트 복숭아 클랜입니다.
근데 바로 네가 되는 거 아니야?
<coughs> 설마 제가 되겠?
어, 푸딩이 됐다, 푸딩.
카카오톡 클랜 그분 저 알아요. 그분은 여기서 만날 줄이야.
여기, 여기, 여기,
제가 그때 클랜 탈퇴했거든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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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안녕하세요.
제가 한, 한 종키를 하지 않습니까? 한 종킬.
뭐, 종기를 해봐.
네, 제가 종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레벨이 제일 높은 사람이 지금 팔십사야.
아, 나 팔십사지. 내가 카카오톡 클랜에 있을 때 팔십이.
방금 지금 대시 소리하고 지금 맞는 소리가 들렸는데? <gasps> 어.
지금 누가 열심히 쫓기고 있어, 너.
니 거기 있어. 내가 여기서 오면은 딱 화살 쏘고 도망갈게. 그럼
진짜, 나, 나 잡지 마, 진짜, 제발. <coughs>
잡아버려야지.
솔직히, 이브이 좀비가고 카츠피 좀비가 너무, 너무 좋지 않습니까?
잠깐만. 이 칼 계속 숨어있으면 너무, 너무 방송이 재미없으니까 돌아다니다가 쫓기겠습니다. 야, 저 미아디니. 오!
오, 야, 야, 야.
어딨어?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아수라야, 아수라. 어.
야, 좀, 좀.
야, 아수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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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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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, 맥반 오징어, 맥반석 오징어, 맥반석 오징어, 맥반석 오징어, 맥반석 오징어,
왜 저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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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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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다, 오징어! 아!
맥반석 오징어, 맥반석 오징어, 맥반석 오징어.
아, 나 따라오지 마! 나 따라오지 마! 나 따라오지 말라고! 나 따라오지 말라고! 아, 나 따라오지 말라고! 나 따라오지 말라고!
와, 아,
어! 어! 나 따라오지 마! 나 따라오지 마!
아, 그,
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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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디로 가? 아니야! 아니야! 이게 아니야! 이거 아니야!
맥반석 오징어, 어.
오징어 저리 가! 오징어! 오징어 도지! 아, 도지! 아! 아! 어, 제발, 제발, 제발.
저 진짜 순간적으로 놀랐어.
어디 있어? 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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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아!
아!
봉두, 봉두, 숙주, 숙주, 봉두.
아!
아! 아! 아! 아, 오징어 뭐야.
오징! 봉투는 뭐야?
아,
아, 진짜. 나 따라와, 나 따라와, 나 따라. 빨리, 빨리. 에브이, 빨리 와라. 어, 푸딩. 푸딩이 될 것 같은데?
아, 맥반석 오징어 싫어.
여기, 여기. 오, 점심밥.
잠시만, 그거야.
응?
준비. 그 아수라.
아니야, 아니야. 푸딩이 가, 그거.
푸딩이 그거야, 푸딩이 그거.
그래? 어, 맥반석 오징어가 보였는데? 맥반석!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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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재밌는 거 내가 간다. 맥반석 오징어! <laughs> 맥반석 오징어 어디 갔어? 죽여버리겠다. 오징어!
야, 왜 이렇게 커?
오징어!
왜 이렇게 커?
오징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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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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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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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상해! 이상해! 야! 여기 있다! 이분이 여기 있다고! 여기 있다고, 이분이! 야! 이, 이분이 어디 갔어? 어, 어디 갔어?
아, 진짜.
어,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다! 안녕.
아!
<laughs>
아, 그래도 맥반석 오징어한테 안 잡히네, 다행이지.
맥반석 오징어.
아, 울고 싶어.
어, 맥반석 오징어.
아, 되게 열심히 했거든? 오징.
오징, 오징 이후 있다. 오징, 오징,
너무 커, 노징.
도징. 어, 저 따라오는데. 아, 어디 있냐?
아, 너무 웃어서 목 아파.
아, 아, 어? 여기서 화살이 나왔는데 방금? 어, 여기 있다. 어, 저쪽이군. 맥반석. 어, 여기 있나? 어디 갔어?
어, 오징어.
어?
아, <laughs> 되게 웃기다.
여기 있나? 닌 여기 있나? 어, 어딨어? 여기 있다. 방귀 뿡!
와, 저 지금 다 영영영이에요. 좀비 킬 영, 인간 킬 영.
저 인간 킬 일이요. 일로 일로 일로.
니가 날 잡았잖아. <laughs>
오케이. 일로 일로. 어, 또 점심 맞죠, 이봐.
오, 하지마, 하지마.
아, 또 오징어, 오징어. 또 맥반석 오징어.
아, 진짜, 진짜 맥반석 오징어 싫어, 나.
맥반석 오징어 죽이러 간다. 오, 오징어 죽이러 간다. 어, 여기 있다.
진짜.
오징어 죽이러. 오징어 죽이자.
니가 해. 전 못 죽였습니다. 카카오톡.
오케이, 도망가고. 빵야. 오징어 피해서?
저도요. 저 보지 마세요.
아, 어, 두 마리 지나갔다.
Oh my god.
내가 잡았다. 어디 갔어?
오, 오, 오. 아, 진짜 맥반석 오징어한테 안 잡히는데.
어디 있어?
진짜 맥반석만. 나, 나 그 교실.
어디 있어?
아, 교실이란다. 나무 밑에.
어디 있는지 알겠다, 니. 여기. 여기 없네?
니야, 이거 니야?
어떤 거? 어, 찾다, 찾다!
지금 나 또, 아!
오케이!
아! 계속 도망쳐왔는데.
어딜 도망, 어딜 도망치려고!
아니, 나오긴, 나한테 오길래 계속 도망쳤는데, 씨.
어딜!
니가 해쳤어. 아, 씨. 내 이번에 해쳤어.
예, 따로 숨자, 따로 숨자, 우리.
나 독립할 거야.
우리 따로 숨자.
내가 걸린 거지.
어딜 도망치려고.
점심밥 걸린다.
어? 어, 나 가까이 있어, 가까이 있어. 어? 어, 아닌데? 어, 점심밥, 안녕? 교장. 교장 안에 오징어, 맥반석 오징어. 어!
<laughs>
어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 어, 나한테 안 오네. 죽어, 벌쳐! 나한테 오지 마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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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려! 오지 마려! 오지 마려!
아, 너 왜 그래?
오케이! 화살 맞추고.
정신 나간 사람 같아.
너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
나 이제 돌아다니겠습니다, 여러분들.
자, 오징어! 오징어! 오징어가 좀비 감염됐어! 감염됐다고! 오징어 감염됐어! 어, 감염됐다고! 아!
어, 나이스. 좋구요, 좋구요.
잡았다, 내가!
안 돼!
내가 잡았다.
아니, 또, 또 나왔어, 또! 여기서 여러분들, <coughs> 생존 한번 가야죠.
아, 오징어, 이런 오징어.
근데 얘 오징어 아닌데? 다리가, 아, 맞네. 다리 다 여덟 개야. 다리가 두 개에다가 손이, 어?
<coughs>
어디지?
나 맥반, 아, 나 소리 꺼야겠다.
아, 그런 거 없어. 안 돼.
아니, 진짜 양심적으로 켜야겠어요.
이쪽은 아닌데?
이게 없는데, 없는데. 아, 갔다. 온다, 온다, 온다! 어, 씨. 어, 씨. 어, 어, 어.
왜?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뭐래?
아! 죽었다!
어, 뭐야? 스포츠. 자, 인사합시다.
아, 왜 벌써 끝내게?
벌써 구 분이야.
아니, 이십 분은 가야지.
그래? 어, 영상 찍었네. <clears throat>
넹.
아, 아까 너무 웃어서. 아, 목 아프다.
아, 근데 맥방송 오징어 없으면 안 나오는데.
하추피 이브이. 하추피 이브이.
아! 지금 안 했다니까?
냉 하고 가는데?
아, 지금 그분이 저희가 지금 올렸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아이, 아닌걸.
자, 계속 기다립시다. 한 세 판은 해야죠.
그렇다면은 아니다. 공개 방송을 하면 좀. 아, 기다리기. 자, 잠시 멈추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. 네, 지금 <clears throat> 저명 들어왔고요.
네 명, 두 명 들어왔고요.
아, 아우, 목 아파. <clears throat> 그냥 시작할까? 어, 시작한다.
네.
제목. 피포. 빨리 빨리.
어디에요? 잠시.
<clears throat> 감치수. 어, 잠깐만. 오, 난 낼 줄 알았는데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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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야, 온다, 온다.
아, 또 오징어 나온다.
그래도 아까보다는 재미없으니까요.
자, 이 판만 하고 끝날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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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있어, 있어.
어, 디제이 좋구요. 어, 또 디제이 좋구요.
디제이, 디제이.
어, 우리한테 안 온다, 가자.
어, 어.
자, 저는 중립하겠습니다.
안 돼. 어, 있다.
아, 여기 있으니까.
오케이.
어이!
난 가겠다. 아니다. 난 가겠다!
나는 용감하게 거기다 저 쏘는데.
덤벼라! 덤벼라, 덤벼라. 아, 좀비 찾기가 더 어려워. 어딨어, 좀비? 아주 평화롭고, 평화롭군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여기 너무 좋아. <coughs> 제발 좀 잡혀, 제발.
어, 어, 뭐야, 뭐야, 가까이 있어, 가까이 있다고! 위에 있어!
자, 저희 둘이 남았네요.
아, 여기,
오지마, 지지!
여기 새로 생겼나봐요. 이 자리가.
아니야. 여기 있군. 나 그, 아! 아이. 이브이, 아! 안 돼! 이브이 내가 잡는다. 아, 잠깐. 오, 뭐야. 그렇군.
난 금수저 스킬이야.
어?
니한테 이렇게 이쁜 내가 지킬 수 있지. 아! 아!
뭐야.
아!
아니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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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제발, 이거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봐줘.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
아! 오케이! 내 여기 있을 줄 알았어!
안 돼! 아!
저리 있어라.
이걸 잡혀 또? 아, 짜증난다. 이 어디냐?